<laughs> 풀강 가봅시다 한번. 연못 한번 가봐. 연못 좋은데? 잠시만.
이번엔 이쪽이요.
걸거는 그거 되겠는데? 학교로 오잖아 얘 어차피. 학교로 오게 돼 있어. 잠시만! 이상!
今から気をつけて動こう。
아이고. 돈이 없네. 맞는 말이다. 이거를 먹고 가자. 여기서 시작을 합시다. 제가 돈 좀 먹으면서 이거, 아, 잠시만. 팔 다른 거 있나? 이거 극단의 대책을 해야 돼. 뭐나? 40? 40? <laughs> 풀강방어구 보면 사라져. <laughs> 풀강방어 보면 사라져. 많이 약해지. 잠시만, 내가 만들어야겠다. 어쩔 수가 없다.
제가 정말 와보고 싶었던 곳이에요.
이거라도 가. 바위 하나만 찾은 다음에 애들한테 부탁 좀.
싸움은 싫지만 처벌 마세요. 今からは気をつけて動こう。 여긴 내 영역이에요.
했지?
千里の道も一歩 から。
됐어, 됐어.
雑誌で学んだ言葉だよ。
뭐 없었나? <laughs> 아, 얘도 그거야. 몸이 있어. 가위라도 찾아, 가위라도.
분명 좋은 걸 찾을 수 있을 거예요.
가위 찾고 보출 있다, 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만들게.
처음부터 잘할 순 없는 법이니까요.
이거 만들면 돼, 이거. 다 만들었어.
마음에 들어요?
<laughs>
그럼 즐겨요.
<laughs> 고양이, 도양이 돈 팔기.
무슨 생선인지
그래, 비상금 만들기 가능하거든요, 이렇게. 그래, 그래. 어떤데, 어? 비상금 하는 거. 아, 얘네 그건데? 조심해줘야 돼, 조심해줘야 돼. 무조건 빼면서, 무조건 빼면서.
같이 가요. 이제 좀 익숙해진 것 같아요.
무조건 빼면서. 오케이, 학교 붙었어. 좋은 선택이야.
우리의 희망의 대동이 잘 가요. 의사야, 제가 보고 싶었어?
와, 빼면서 하면 되긴 한데, 와, 내가 너무 약하다. 너무 몸이 약해가지고. 빼는 게 맞긴 했어. 탱리다도 만났고, 그래서 님 있음. 레알? 뭔데, 어디서 나오? 유세라? 아, 진짜예요? 오, 유세라님한테
방금 그 말 날 좋아한다는 거죠?
그 배우 그 약체 쓰라고 훈수받음. 어, 뭐야, 나 있네 진짜로.
딜림 가능합니다. 튼튼합니다. 귀엽습니다.
탱리다임. 탱이렘이야?
야, 이 씨발들아.
내가 딜탱 리더 할게.
괜찮네.
아니 잠시만. 아, 오늘 올라온 영상이 어제 올라온 영상이구나. 레전드네. 아이, <laughs> 개웃기네. 아직까지도 냉동 피자 3개 있다는데?
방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너무 좋은데요? 근데 퀴청이면 냉동 피자 더 잘 뜨진 않잖아. 그냥 먹은 거잖아 저거. 오, 뭐야, 나 주는 거야? 너 착한 아이구나. 어.
이제 좀 익숙해진 것 같네요.
<laughs>
이번엔 이쪽이요.
아이 미친.
저기요.
이 자식아. 바바라 저. 아이고야. 아이고야.
何か理由があるから言っちゃダメって言ってると思うの。千里の道も一歩から。
아!
学んだ言葉だよ。やっできるって思ってたよ。
아! 아. <laughs> 바바라 좀 튼튼하기는 해. 쉽지 않지. <laughs>
できるって思
너 먹어라. 모았어, 모았어, 모았어. 도망가야 하나. 잠깐만, 저거 뭐야? 야, 잡아온다. 오지마. 미친.
도망치세요.
오케이, 나한테 이거 나왔어. 난 절대로 그걸 해서 안 와. 아우, 나 잘하네.
できるって思ってたよ。動物を見ている気分。
야, 임마, 그래 내면은 임마. <laughs> 슬로우?
조금 부끄러운.
한 번 더 슬로우?
千里の道も一歩から。
W 에어본?
雑誌で学んだ言葉だ よ。
너는 죽지도 않겠지만 살아남을 수도 없다. <laughs> 그래, 그래, 그래. 하추방지.
動物。
야, 여기 있는데. 이거 뭐 마녀스프나 먹어라.
이 정도면 충분히 본 것 같아요.
<laughs> 난 이게 마이너스야.
何か理由があるから言っちゃダメ って言ってると思うよ。
이제 마이너스밖에 안 된다는 게 좀 슬픈 사실일 뿐이야. <laughs> 원래는 최저 등급이어가지고 이제 대체 불가능했는데 이름은 고양이야. 분명히 한번 피했다. 이거면은 카티아가 가네.
친하게 보는 편이 좋겠죠?
조금만 조심, 조금만 조심. 한번 넣어주고.
먹어도 먹어도 질리지 않는 맛이라니까요.
<laughs> 뭘 할 수 있는데 너가. 아, 나이스. 뭘 할 수 있지 카티야. 내가 돌아가면은 가네 잘 지킬 수 있겠냐고. 아유, 간에 눈물 나는 것 봐. 이거 탱커 감수성 터진다, 야.
羨ましがられ
이게 가네시는 못 지켜요.
물 태우고 다니는 빨간 차.
그 털 갈 사람 전 못 감. 오케이, 야니가 먹자. 자, 야니 선물 깎아. 그렇지, 강치감 good.
이제 좀 익숙해진 것 같네요.
우리 강치감 좋긴 해. 인성 있니? 깜짝이야. 오예? 과연 아파, 아파, 아파.
역시 생선이 제일 맛있어요.
일단 피했어. 내가 이거 물어주면은 저건 잡을 거고 알아서. 저는 믿을게요.
무슨 생선인지 눈 감고도 맞힐걸요?
못 잡나? 아, 못 잡으면 실망할 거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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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못 잡았나? 잡은 것 같기도 하고 못 잡은 것 같기도 하고.
できるって思ってたよ。
후!
動物 を見ている気分。
아, 잡았네. 나이스. 그치, 그치. 그럴 줄 알았어.
褒め言葉だよ。
우리 궁이 다 있나?
千里 の道も 一歩から。
레온 궁이 없기는 한데 있는 척해 그냥.
雑誌で学んだ 言 葉だよ。
있는 척해, 있는 척해.
他の人に羨ましが られ る何か理由がある か ら言っちゃダメって言ってると思うよ。
원딜 어디 갔지? 원딜들? 가네시 사실 별로 안 중요한 게 아닌데. 좋은데요? 다리? 나 먹어도 되나? 히히. 뭔가 크레딧가 나한테 올 것 같아. 아니야, 다행이다. 휴. 맛있어. 뭐 왔는데? 뭐 왔는데? 뭐 왔는데?
친구가 될 수 있을지.
어이, 깜짝이야.
같이 놀아보자. 구도가 있을걸요. 람라도 너무 나도 출연할래?
얘부터 해야 되는데?
나갈게. 나왔다. 나도 출연할래?
오케이, 부활 빨았다. 해줘. 난 부활부터 시켜야 돼.
もう一歩から。
나이스. 좋아요. 주변에 팀이 너무 많아서 부활부터. 아, 역시 박치기가 최고. 오, 예?
千里の道も一歩から。雑誌で学んだ言葉私たちが一番だってみんなに知らせる番だよ。
안 돼! 참 늦었다. 그렇지! 해줘! 얘들아, 보여줘! 살리는 거부터? 아야, 안 돼, 안 돼, 안 돼. 무조건 간에 붙어야 돼. 그렇지, 그렇지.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얘들아, 살려줘! 그래, 살려줘!
次も同じチ ーム だといいね。
까, 팀이 너무 많아, 주변에. 고마워, 얘들아! 다행이다.
千里の道も一歩から。
이거 아야, 템 채우자, 이거.
雑誌で学 んだ言葉だよ。
살렸다, 이거.
거죠.
안 살렸나? 간다. 속박 한 번 더.
猫みたいにこう目を大きくして。
에어컨까지. 속박 한 번 더. 못 도망가요, 이거.
알겠어.
일단 도망가지고.
좋아해 줄 거죠?
와, 잘했다, 야. 오케이, 한번 빼. 상대방 팔이 길어서 한번 소강사치로 들어갑니다. 얘네도 세지만 우리가 훨씬 세요. 11.
私たち二人なら何だってできるよ。
네. 내가 갈게. 오케이. 나는 이쪽 봐줘야 돼. 내부커. 나이스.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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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가야 돼. 아이고, 내가 물고 가야 돼.
私たちが一番だってみ んなに知らせる番だよ。
한번 빼야 돼.
この勢いのままでいこう。いい流れに なりそうだね。
한번 빼고.
역시 생선이 제일 맛있어요.
1대1 교환이야, 1대1 교환. 죽었다. 예, 시간 없다, 시간 없다.
私たちが一番だって知らせる番だよ。
나이스! 시간 없지롱, 너네들.
他の人に羨ましがられるかも。
깔끔하죠? <laughs> 좋았다, 좋았다.
仲良くなっても絶望しないって約束 しよう。
시거 천천히 가자. 궁기 채우고 가야 돼. 이걸로 갈게요. 저 EMP로 갈게요, 저는.
친구가 될 수 있었을 텐데.
얘는 비상용 남겨놓고. 팔이 엄청 길다.
무슨 생선인지 눈 감고도 맞힐까요?
천천히 해도 돼. 밤 되면 더 붙어.
이제 좀 익숙해진 것 같네요. 콩놀이에요.
아, 맞아야 된다, 나는.
いいところを見せて。もちろん今十分かっこいいけど。
못 데려오게, 못 데려오게끔.
먹어도 먹어도 질리지 않는 맛이라니까요.
으아, 으아, 안 돼. 까비. 아, 아쉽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그럴 거였나. 아쉽다, 야. 그래도 맛있게 했네. 아, 나 이거, 아, 천천히 밀고 있었는데, 딱 그, 기니까 나왔는데. 아쉽다, 야. 근데 좋았다. 괜찮아. 아, 이 정도 잘한 거야. 와, 아, 너무 아깝다, 야. 이거 가격이 아니었으면 이겼으려나? 가격이 아니었어도 힘들었겠죠. 아, 아깝다, 야. 와, 좋았는데, 다 잡고 왔는데. 맛있겠다. 17,000들 넣었어. 야, 46,000들 바뀌고 17,000들 넣었습니다. 이 정도면 잘한 거 아닐까? 튼튼하잖아. <laughs> 애들이 되게 그래도 분위기 좋았어, 우리. 재밌게 했으니까 된 거 아닐까요?